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웨이브코인에 대한 우리 돌파 자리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과거에 우리 웨이브코인이 이제 주말 동안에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이 시세가 나온 캔들에 우리 돌파 자리의 변곡점 라인을 지켜주면서 이제 반등이 나왔었는데 그 자리를 깨고 다시 저항받고 조정받고 또 저항대를 돌파하고 살짝 애매한 구간에서 지금 좀 매물대가 어디에 포진되어 있는지를 공부하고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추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지 그리고 밑으로의 지지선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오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 코인으로 이제 주말 동안에 좀 재미 좀 보신 분들, 어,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신규 진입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웨이브 코인으로 네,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돌아와서 자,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과거에 이제 시세를 반납하고 저점을 다진 요 박스권의 구간이 자, 이천육백 원에서 요 가격이 이천팔백오십 원 가격입니다. 즉, 자, 이 가격을 과거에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고 또 이 가격에서의 계속 주기적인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천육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를 또 매수 기회로 활용해서 여러분들 전략을 세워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조금 더 넉넉하게는 자, 이천사백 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할 텐데 그 이유는 어, 조금씩이지만은 우리 저점이 조금씩 낮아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뭐 이 상단을 뚫어내고 바로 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은 한 번 더 조정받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자, 뭐 이천사백 원과 이천육백 원 구간까지는 뭐 여러분들이 선택사항으로 네, 짧게 대응할 것인가 길게 대응할 것인가를 선택해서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재 가격은 밑으로는 이천육백 원 구간을 기준 잡고요. 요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할 경우 어, 현 시점 기준으로 우리 단기적으로는 과거에 매물대 삼천백 원 라인을 돌파하고 시세가 나왔다가 삼천백 원을 깨면서 여기서 또 저항을 받았습니다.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삼천백오십 원 가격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일 차 네, 목표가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 오 분 봉상 밑으로 지지선은 이천육백 원 그리고 이천사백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 위로 목표가 삼천백오십 원 네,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삼천백오십 원의 과거의 매물대를 뚫어냈을 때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시세가 나왔습니까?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까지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일 차 삼천백오십 원 네, 매물대 돌파 시 이 차 매물대 삼천오백에서 삼천팔백 원 저항, 예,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돈 들어왔을 때 강한 시세를 분출하고 요 삼천오백 원을 깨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고, 또 요 자리에서 또 저항받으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삼천백오십 원 가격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가 나왔을 때 삼천오백에서 삼천팔백에서 꺾이면은 여러분들 다시 매도했다가 어디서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우리 V자 반등의 구간을 여러분들 잘 포착해서 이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웨이브코인에 대한 우리 분봉상의 전략은 네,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큰 그림에서는 한번 웨이브코인이 두 달 정도 세게 시세가 나오고, 네, 삼 개월 정도 나오고, 그리고 삼 개월 정도 조정받다가 이제 최근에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 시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직전 고가 뚫어내고 폭발적인 시세가 분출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관심 있게 여러분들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자체가 요 매물대를 지금 돌파하는지 혹은 돌파하지 못하는지에 따라서 한 번 더 쏘느냐 아니면 눌렀다 가느냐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비트가 한번 눌렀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 우리 알트코인들, 네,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구간, 그리고 마지막 돌파기 자리에서 반등하는, 자, 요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은 제가 소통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네, 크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또 타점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과 그리고 비트코인 조정 구간 V자 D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 문자도 같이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을 제가 또 추천을 드렸고요. 사백 원에 공략했었던 하이파이 코인, 네, 우리 수익 실현으로 마무리가 됐고, 자, 샌드박스는 수익권, 네, 마무리되고 잔여 비중 추가 상승 노려보는 중이고, 그리고 샌드박스, 네, 추가 시세 주말 동안 노려봤고요. 하이파이 목표가 달성하면서 구독자분들 수익으로, 네, 또 마무리되는, 네, 그런, 네, 기쁨들을 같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정도, 천만 원 기준 여러분들 하루, 하루에 백만 원 정도 투자 수익을 챙길 수 있다면, 네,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어, 하루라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활용해서 이제 투자 수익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회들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접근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들어오시면 네, 추천 코인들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꼼꼼하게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셔서 하이파이 코인 이십 퍼센트 수익 챙긴 것처럼 여러분들도 네, 후속 코인들 저점 매수 기회, 돌파 자리에서의 단기 시세에 같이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까 이제 살펴봤었던 앱토스 코인처럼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에서 골파기 자리에서 반등할 때 공략을 했던 앱토스 코인이 과거에 다섯 배 정도 크게 수익 실현의 기회를 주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은 크게 길게 높게 보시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은 자, 매번 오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자, 비트가 한번 조정받고 반등하는 기회가 온다면 요 자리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카톡방에서 이제 코인 추천 선별해서 드릴 거니까요. 요 기회를 네, 카톡방에서 우리 참여자분들과 같이 네, 활용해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네, 우리 비트코인 네, 홍콩 최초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네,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했다라는 이슈, 그리고 디지털 순자산 투자 상품에 자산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이슈, 그리고 블랙록 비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이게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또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 이슈 점검 잘 하시고요. 그리고 이러한 이슈들의 실제 결과물들과 리플 재단 차원에서의 일정들과 웨이브코인의 하반기 호재 일정들 잘 여러분들 활용해서 투자 수익 챙겨 나가시는데 활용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